이제 막 씻고 나왔는데요. 오늘 하루 정말 고됐어요. <laughs> 피곤해서 트러블도 올라오고 마스크 때문에 트러블 났던 거, 음, 피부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아 있는 상황이에요. 이렇게 피부가 뒤집어졌을 때 하고 있는 나이트 루틴을 설명해 드릴게요. 오늘 사용할 제품들은 요거. 일단 이 제품들은 제가 르샤트라 라인 중에서도 가장 선호하는 라인이에요. 악마 시리즈라고 하는데요. 버베나 에센셜 오일이라고 다 아시죠? 옛날에 예수님의 상처를 치유할 때 썼다던 그 아로마인데요. 그만큼 치유력과 재생력이 굉장히 좋은 아로마라고 해요. 그 버베나 에센셜 오일로 만들어진 제품들이고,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음, 조금만 잘못해도 예민해서 피부가 확 뒤집어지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트러블도 올라오고 항상 진정을 요하는 피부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 라인을 더 선호를 하는 것 같아요. 게다가 보통 진정 기능성이 있는 화장품들은 뭐 진정에서만 그치는 경우가 많잖아요. 다른 뭐 미백이나 주름 기능성을 어, 찾기는 좀 힘든데, 르샤트라 악마 시리즈 같은 경우는 진정, 재생, 보습, 미백, 주름 이 다섯 가지를 다 잡아줄 수 있는 화장품이라고 해요. 실제로 저도 이 화장품을 쓰면서 잡티나 트러블 자국이 조금 더 빨리 재생되는 걸 느꼈었어요. 시작해볼까요? 일단 제가 애정하는 르샤트라의 화장솜입니다. 또 많이 썼네요. <laughs> 르샤트라 화장솜이 진짜 좋은 게 도톰한 화장솜이 두 겹으로 접혀져 있어요. 그리고 화장품을 먹는 만큼 내뱉어주는 게 저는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자꾸 찾게 되는 화장솜에 악마의 토닝 에센스를 듬뿍 콧물 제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보이세요? 마냥 물처럼만 흐르는 제형은 아니고 이렇게 끈적끈적한 콧물 제형이에요. 조금 더 해야겠어요. 화장솜을 전체를 다 적시거든요. 화장솜 전체를 이렇게 적셔줄게요.
저 요즘 여기 트러블이랑 기미가 많이 올라와서 걱정이거든요. 거기다 한번 붙여볼게요. 아, 요즘 해가 너무 뜨거우니까 피부에 열도 너무 많이 오르고 진정이 필요해요. 여기만 하면 서운하니까 마스크 때문에 턱 쪽에도 트러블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턱 쪽도 붙여줄게요. 자, 이렇게 어느 정도 머리를 말리고 오면 십 분, 십오 분 정도 말리는 것 같아요. 그때 이렇게 팩이 어느 정도 흡수가 됐는데요. 이제 떼볼게요. 일단 목부터. 음, 촉촉해. 지금 토닝 겸 에센스만 사용했어도 피부가 진짜 너무 촉촉해요. 두껍게 자리 잡았던 각질들도 정리되는 느낌이에요. 진짜 수분감이 꽉 찬 느낌이에요. 음. 음. 자, 그 다음은 꽉 채웠던 수분감을 락 시켜줄 수 있는 르샤트라 페이셜 모이스처라이저. 이 제품은 제가 가장 장점으로 꼽는 게 발림성이에요. 발림성 느껴지실지 모르겠어요. 모든 노화의 원인은 수분 부족에서 생겨난다고 해요. 그만큼 피부 수분도에 신경을 많이 써줘야 되는데요. 수분을 꽉 채워주면서도 이 두 아이가 미백과 주름까지 챙겨준다고 하니까 다른 거 없이 이 두 가지로 다 끝낼 수 있는 거예요. 저는 이제 이 악마 시리즈로 피부에 수분도 꽉꽉 채웠으니까 이만 자러 가볼게요.